새해 아침 발원문. 세상을 비추어 온갖 이익 베풀어 주시는 부처님이시여, 한량없는 광명이시며 가장 높으신 임이시여, 진리의 태양은 찬란히 빛나고 있으며 법성의 바다는 끝없이 넓고 깊어 온 중생, 온 국토를 윤택하게 하시며 위없는 보리공덕 충만하사 중생의 정성 따라 모두를 얻고 한길 깨달음으로 나아가나이다. 이 새해 아침 푸르고 맑은 합장 올리며 부처님께 발원하옵니다. 변하지 않고 진실하며 선하고 깨끗한 본성 자성으로 돌아가겠나이다. 슬기로운 하루하루, 감사하는 하루하루, 기쁨의 하루하루를 살아가겠나이다. 모두를 용서하는 자신으로 살겠나이다. 부처님이시여, 매일매일이 신선한 놀라움과 감동의 나날이기를 바라옵니다. 매일매일이 즐겁고 기쁨이 약동하는 인생이기를 원하옵나이다. 부처님을 믿고 부처님과 함께 시작하는 이 새해 아침은 기쁨, 영광, 승리의 아침입니다. 거룩하신 부처님께 의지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